어떠한 찬사도 인정도 바라지 않았습니다. 병역을 성실히 수행한 책임과 희생, 그리고 헌신. 그렇기에 영웅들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당당하였습니다. 세대를 넘는 걸음에서 걸음으로 이어진 숭고한 가문의 정신과 역사. 묵묵히 그러나 강하게 나라를 수호하며 오늘의 빛나는 대한민국, 그 뿌리가 된 이름 병역 명문가. 3대와 대한민국은 하나입니다. 병역의 가치를 3대를 거친 헌신으로 증명한 이들에게 감사와 존경을 표한 병역 명문가 사업이 지난 2004년 시작돼 올해로 22년을 맞았습니다. 지금까지 23,237가문이 선정된 병역 명문가, 새롭게 이름을 올린 6,813가문 중 25가문을 소개합니다. 국가를 위하여 부상도 마다하지 않고 희생한 가문입니다. 6.25 참전 당시 전장에서 포탄 부상에도 불구하고 안보의 최전선을 지킨 연규율 가문. 6.25 전쟁 중 낙동강 전투에서 입은 부상으로 명예 전역 후에도 자손들의 현역 복무를 강조한 마성남 가문. 6.25 전쟁 중 가슴에 총을 맞고 폐 절제 후 일병 전역하였지만 병역 이행에 대한 자부심을 물려준 최병국 가문. 인민군의 견운총에 죽을 고비를 가까스로 넘기고 군에서 배운 책임감과 성실함을 물려준 박의배 가문. 6.25 전쟁 당시 가족을 5명이나 잃은 비통한 가족사를 이겨내고 현역 복무를 성실히 이행한 정인균 가문. 몸과 마음을 다해 국가를 위해 기꺼이 헌신한 가문입니다. 12명의 3대 가족이 병역 이행 후 각자의 분야에 맞는 역할을 훌륭히 수행하고 있는 방정호 가문. 부사관, 경찰 공무원 등으로 근무하여 사명감과 봉사정신이 투철한 이규헌 가문. 6.25 참전으로 전쟁의 참상을 들려주며 남다른 책임감으로 병역 의무 이행의 자부심을 이어온 이상웅 가문. 일대 국가유공자의 자부심이 3대 이어져 현재도 해병대 군 복무로 안보의식을 물려받은 박성래 가문. 3대에 걸쳐 11명이 병역 의무를 이행한 높은 자긍심을 가지고 있으며 국가의 예우에 감사함을 표한 이종록 가문. 6.25 참전한 일대를 본받아 이 3대에 걸쳐 해병대에서 병역을 이행한 사람이 많은 이태식 가문. 경찰관 신분으로 6.25에 참전한 일대의 희생정신과 애국심을 이은 문춘기 가문. 장교와 부사관으로 임관해 굳건히 나라를 지켜온 권중열 가문. 병역의 의무를 가족의 전통으로 생각하고 이어온 오종묵 가문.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군 복무를 성실히 마친 가문입니다.
독자로 태어나 몸이 아픈 아버지와 어린 두 자녀를 둔 고된 상황에서 꿋꿋하게 군 복무를 마친 이규현 가문. 보충역 판정에도 불구하고 자원 입대하여 성실히 현역 복무를 마친 김만섭 가문. 3대 독자로 태어나셨음에도 6.25 참전하신 부친의 가르침으로 자진 입영한 김도형 가문. 군에서 배운 땀의 가치와 충성심을 기반으로 사회에서도 정도를 걸어가는 이경환 가문. 국가와 사회를 위해 공헌한 공적이 있는 가문입니다. 일대 6.25 참전 유공자로 대를 이어 애국심을 물려준 김정섭 가문. 1대 2대 모두 훈장을 수훈한 국가유공자로 군인 정신을 계승한 정현호 가문. 병역 의무를 다한 후에도 평생 국가 치안과 안보를 위해 4명의 경찰을 배출한 황현직 가문. 6.25 참전 유공자로 화랑 무공 훈장을 수훈하신 일대의 가르침으로 사회의 모범이 된 양철중 가문. 1대 독립유공자, 2대 국가유공자로 각각 표창과 훈장을 수훈한 가문으로 뿌리 깊은 애국 가문 김영주 가문. 1950년 6.25 전쟁 발발과 동시에 입대해 전장에서 국가에 대한 헌신을 실천한 베테달님. 선친의 뒤를 이어 2대와 3대 16명 모두 현역 복무로 숭고한 병역의 가치를 지켜왔습니다.
아버님은 6.25 참전 용사로서 단년간 또 포로 수용소에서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성실한 병역 이행은 그렇게 가문의 전통이 되었고 오늘의 병역 명문가를 만들었습니다.
할아버지뿐만이 아니라 삼촌들까지 저희 어릴 때부터 봐온 모습은 항상 근면성실하고 의무를 이행하는 모습을 봐왔습니다. 그래서 국방의 의무는 그래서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자랑스럽게 이행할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나라를 위한 일이라면 군대를 당연히 갔다 와야 된다는 이런 생각으로 기본적인 생활을 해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이런 결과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지금 와서는 굉장히 많은 자부심을 느끼죠.
국가와 국민에 대한 책임과 헌신이 가문의 정체성이 된 베테달 가문입니다. 국가를 지탱하는 힘은 어렵지만 기본을 지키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대통령 표창 가문의 이서구 가문입니다.
아버지는 나라를 지키는 일만큼 중요한 건 없다고 군대는 기본적으로 갔다 오는 게 맞다 얘기를 하시고 그 자부심이 상당히 크고 그거를 강조를 많이 하셨었어요.
군 복무는 의무와 책임의 완수를 넘어 국가를 위한 실질적 기여라고 여겼던 이서구 가문. 2대와 3대 친손자는 물론 외손자 모두 국가 수호에 헌신한 가문이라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처음에 가족들이랑 다 같이 모여서 이제 삭발식을 하는데 그 가족들의 응원으로 더욱더 용기 있게 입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특히 갈 때는 자손들 이발은 스스로 좀 해줘라. 나라를 위하는 거는 너무 그건 자연스럽고 현명한 거다, 이런 생각을 갖고 어머님이 그걸 만들어 가지고 그때부터 저희는 모여서 머리카락을 잘라주는 그런 전통이 생겼습니다. 근데 뭐 우리 막내가 있는데 이 사람이 그 병역 명문가라는 그 제도를 알고 우리 집안도 한번 명문가 되자 늘 얘기를 했거든요. 이제 아들이 둘인데 둘째 아들까지 군대를 보내면서 <laughs> 제대하고 만나자 이랬는데 갑자기 이제 군대 입대를 시켜놓고 저 다른 세상으로 가서 별이 됐습니다. 그 동생이 너무 생각이 나요.
세대를 이어 지켜온 기본으로 국가에 기여한 이서구 가문입니다. 대를 이은 굳건한 신념으로 나라를 수호하고 국민의 자유와 평화를 지켜낸 병역 명문가. 애국심이라는 귀한 유산을 남겨온 병역 명문가의 헌신은 오늘날 대한민국의 발전을 지탱하는 뿌리가 되었습니다. 세월을 넘어 3대와 대한민국이 하나가 되어 새겨온 빛나는 역사. 대한민국이 기억해야 할 이름, 병역 명문가입니다.